안녕하세요. 카업데이츠, 카어 업데이트입니다. 오늘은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2026년형 현대 싼타크루즈 픽업트럭에 대한 모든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2026년형 모델은 디자인과 기술, 성능 면에서 큰 변화를 예고하며 도시형 라이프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려는 현대차의 전략이 뚜렷이 드러납니다. 이번 신형 싼타크루즈는 외관부터 확 달라졌습니다. 현대의 최신 디자인 언어를 반영하여 더욱 미래지향적이고 역동적인 모습으로 변신했으며 전면부는 새로운 LED DRL과 얇아진 헤드램프, 대형 parametric 패턴의 그릴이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첫인상을 남깁니다. 측면 라인은 기존보다 더 공격적이고 입체적인 캐릭터 라인을 적용하여 근육질의 실루엣을 강조했고, 후면은 새로운 tail lamp 디자인과 함께 픽업트럭의 강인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범퍼와 rear gate 디자인이 재구성되었습니다. 휠 디자인도 한층 더 세련되고 스포티하게 변경되었으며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지상고와 휠 아치 설계가 적용되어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실내는 SUV 수준의 고급감을 자랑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커브드 스크린이 기본 탑재되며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지원해 스마트폰 연동이 편리합니다. 최신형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오토 업데이트를 통해 항상 최신 기능을 유지할 수 있으며 음성 인식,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등도 직관적으로 조작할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 마감은 고급 소재로 마감되어 있으며 뒷좌석 legroom도 충분히 확보되어 탑승자의 편안함을 고려했습니다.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설계되어 실내 곳곳에서 효율적인 수납이 가능하고 좌석 하단이나 적재함 내부에 별도 보관함이 있어 일상은 물론 아웃도어 활동에서도 실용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기존 2.5리터 가솔린 엔진 외에도 하이브리드 powertrain 도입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이는 현대차의 친환경 전동화 전략의 일환으로 아이오닉 시리즈에서 축적된 기술력을 싼타크루즈에 적용한 결과입니다. 하이브리드 모델은 연비 향상은 물론 도심 주행에서의 정숙성과 응답성에서도 큰 만족감을 줄 것으로 보입니다. 변속기는 가솔린 모델 기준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되며 하이브리드 모델에는 전자식 변속 시스템이 탑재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구동 방식은 기본 전륜 구동이며 트래시 사륜 구동 시스템이 옵션으로 제공되어 다양한 도로 환경에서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주행 안전성과 편의 사양도 대폭 강화되었습니다. 현대 스마트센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부분 기본 적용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기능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360도 surround view 모니터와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시스템은 도시 주행에서 큰 도움을 주며 픽업트럭이지만 SUV 못지않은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까지 적용되어 좁은 공간에서도 간편하게 주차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적재 공간은 여전히 unibody 기반 플랫폼에서 제공되는 구조이지만 truck bed 내부 설계가 더욱 스마트해졌습니다. 방수 및 배수 기능이 강화된 다목적 적재함에는 슬라이딩 tonneau 커버, 분리형 박스형 수납 공간, 120V 콘센트, LED 조명이 탑재되어 실제 아웃도어 활동이나 캠핑에서도 높은 활용도를 자랑합니다. 또한 견인 능력 역시 개선되어 최대 5,000파운드 수준의 견인력을 제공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로 인해 레저 활동에 필요한 트레일러나 보트도 무리 없이 운반할 수 있습니다. 출시 일정은 북미 시장 기준으로 2025년 말에서 2026년 초 사이로 예측되고 있으며 국내 출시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긍정적인 검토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가격은 사양에 따라 다르겠지만 기본 모델은 약 28,000달러 선에서 시작해 상위 트림은 4만 달러 이상이 될 것으로 보이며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소폭 가격이 더 높게 책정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형 현대 싼타크루즈에 대한 전반적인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라이프스타일 픽업으로서 도시와 야외를 넘나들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 모델은 기존 픽업의 개념을 새롭게 정의할 수 있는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더 많은 자동차 소식과 신차 리뷰는 카업데이츠에서 계속 전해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